안녕하세요, 봉봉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중충한 날씨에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온 바닥에 지렁이를 밟으면서 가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 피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아 있는 상태인데요. 저는 지금 어디를 가냐면은 범어사를, 자, 남양산의 맥도날드 앞쪽을 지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극동 스타클래스 아파트가 보이죠? 자, 요렇게 해서 자전거 도로 타고 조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도로 나가볼게요. 이제 양산 고개를 넘어갈 겁니다. 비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하늘에 구름이 꽉 끼가 있는데 아무래도 비가 오지 싶습니다. 비가 온다면은 시원하게 제가 비를 맞아가면서 라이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양산고개로 올라가 볼게요. 요즘에 온 길가마다 이 배롱나무가 한창입니다. 자, 이 빨간 꽃을 핀 나무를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뭐 백일홍 나무라도 하고 100일간 꽃이 지지 않는다고 해서 백일홍, 예, 요런 백일홍 나무를 보면서 양산고개, 자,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양산고개는 사송 신도시 때문에 한창 공사 중이죠. 그래서 지금 왼쪽에 메인 도로인데 이 펜스 때문에 도로가 상당히 좁아요. 덤프트럭도 많이 다니고 위험하기도 해서 공사 구간 쪽으로 들어와 버렸는데요. 이 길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무작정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야, 저 앞에 아마 길이 끝난 것 같아요. 괜히 이쪽으로 들어왔네요. 다시 길을 건너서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가야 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갓길도 없는 상태고 해서 위험하니까 신속하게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사송 신도시 공사 현장, 자, 상당히 활발하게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사송 신도시 건설 현장을 옆으로 두고 양산고개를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현재 2%의 업힐, 예, 그냥 뭐 평지라 보시면 되겠죠. 하늘에 저 앞에 먹구름 보십시오. 와, 이 뭐 깝깝한 내 마음을 진짜 표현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우중충한 하늘이 되겠습니다.
여기 다리 밑에서 우회전을 해야 노포동 범어사 방면으로 넘어갑니다. 직진하게 되면은 물론 나오겠지만은 좀 돌아가야 되고 정관 가는 길로 빠지기 때문에, 자, 우회전 하셔서 여기서부터 양산고개 정상까지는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양산고개는 경사는 낮죠. 뭐 기껏 해봤자 6% 7%가 뭐 최대 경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 2, 3% 그리고 한 5% 정도의 uphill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자, 이 먹구름을 뚫고 양산고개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쓸데없이 비장하죠. 이제 내려가 가지고 범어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BS. 자, 지금 저쪽 건너편에는 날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하늘 색깔이 여기랑 완전 틀린데요. 와, 완전 시커멓죠. 아무래도 비가 내릴 것 같은데요. 아, 모르겠습니다. 비가 오면 맞아야죠. 시원한 라이딩 오늘 기대가 됩니다. 유후! 우후! 가자! 자, 내려왔고요. 범어사 쪽으로 가봅시다. 자, 여기 경동 아파트 비석이 보이는 곳에서 잠깐 섰습니다. 집에서 여기까지 11km 정도 거리가 나오네요. 아, 잠깐 쉬었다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진짜 바로 비가 떨어질 것 같아요. 아, 조금만 참든지 아니면 진짜 쫙쫙 쏟아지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해라. 자, 범어사 오랜만에 와보는데 역시나 라이딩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아, 상쾌합니다. 여기 올라오기 전에 입구에서 만났던 분을 뒤따라 가고 있는 중입니다. 바로 앞에 가고 계시네요.
대단해, 대단.
예.
대단.
먼저 갈게요. 자, 저는 먼저 저렇게 저분을 따라잡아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가 1km 조금 안 남은 것 같은데요. 절반 정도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아이 죽겠다.
날파리들이 냄새를 맡고 또 달라붙기 시작을 했습니다. 절로 가라. 절로 가라고 하면 안 되겠습니다. 교회로 가라. 여기가 절이죠. 교회로 가라 이놈들. 자, 범어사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근데 신기한 거는 아까 날파리들한테 교회로 가라고 했는데 오늘 일요일입니다. 날파리도 말귀를 알아들었는지 일요일 예배 보러 교회로 다 간 듯합니다. 지금 주변에 날파리가 안 보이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날파리가 달라붙을 때 교회로 가라 한번 해보십시오. 신기하게도 다 사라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따라해 보십시오. 절로 가라가 아니고 교회로 가라. 예. 아이고, 도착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바퀴 돌게 이제 몸 풀리네.
예.
와, 잘 올라오시네.
한 세 바퀴 도시게. 예.
아니, 아니, 와, 대단, 대단.
<laughs>
아니, 습도도 높고.
예. 와, 지금 덥네. 예. 자전거 유튜브 같은 거 보십니까?
안 봐요, 잘.
안 봐요?
와, 예.
제가 유튜브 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구독자 가입시키려고 했더만은 안 보시네, 예.
뭐, 아니, 한 번씩 봐요. 어쩌다가 한 번씩. 아니, 한 번, 아예 어쩌 봉봉 라이프 치면 되네.
<laughs> 예, 봉봉 라이프라고. 예, 봉봉 라이프.
오늘 들어갈게요, 오늘 들어갈게요. 예, 봉봉 라이프.
예, 예.
오늘, 아무튼 안전운전 하시고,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내리막길 탈 때 안전하게 내려가야 된다, 맞지?
당연하지, 예.
맞지?
예. 하여튼 조심해서 가십시오.
예, 예.
예.
봉봉 라이프.
예, 봉봉 라이프.
예.
자, 범어사에서 적극적인 영업을 통해서 일단 구독자 한 분을 확보를 하고 이제 내려갈 겁니다. 자, 근데 지금 비가 이제 한 방울씩 내리기 시작합니다. 부슬부슬 오기 시작하는데요. 자, 빨리 내려가 가지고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빗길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범어사 다운힐. 자, 내려가겠습니다. 자, 빗길 조심해서 내려갈게요. 자, 비가 이제 흩날리기 시작합니다. 샤! 와사! 비야 쏟아져라! 더 쏟아져라! 쫙쫙 쏟아져라!
이렇게 편의점에서 커피 한 잔을 뽑아가지고 아침에 모닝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커피 향 가득한 아침 좋은데요? 아, 전 항상 아침마다 커피를 마시죠. 아, 이놈의 비가 오락가락 하고 있는데 이쪽으로는 비가 올 것 같진 않습니다. 사실은 우중 라이딩을 하려고 나왔는데 비가 왜 이렇게 안 오는지, 야, 정말 기상청 진짜 학을 떼겠습니다. 비가 온다고 하는 날은 비가 안 오고, 비가 안 온다고 하는 날은 비가 쉐리 와쁘고, 도대체 뭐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뭐 하루 전날 날씨도 못 맞추는 상황이니까 참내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환장하겠네요. 오늘 분명히 날씨 일기예보 종일 비가 온다고 그렇게 돼가 있었습니다만은 현재까지 잠시 그 범어사 다운힐 할 때 비 맞은 거 말고는 비가 1도 안 오고 있어요. 뭐 애시당초 기상청 일기예보 믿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거는 아닌 듯 합니다. 못 맞춰도 못 맞춰도 이렇게 못 맞출 수가 있나. 사지선다 객관식 3번만 찍어도 정답이 하나는 나오는데 이거는 진짜 이해를 못 하겠네요. 뭐 혹시나 기상청 관계자분들, 발음도 안 되네. 기상청 쇠창살 기상청 쇠창살 철창살, 예. 어쨌든 간에 기상청 관계자분들 이 영상 보신다면 아무쪼록 노여워 마시고 반성들 좀 하세요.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날씨 좀 제발 잘 좀 맞춰 주십시오. 이상 양산고개 정상 부근에서 봉봉이었습니다. BBS. 비오는 날에 범어사 산책 실패를 하고 돌아갑니다. 야, 정말 우중 라이딩 한번 하기 어렵네요. 장마철에 이렇게 나와도 비오는 라이딩 한 번을 못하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지금까지 범어사 한 바퀴 돌고 집으로 가는 봉봉이었습니다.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BBS.